에서는 이 박선용 선수가 3경기 연속해서 득점포를 터뜨리고 있고 대전 같은 경우에는 성정윤 선수가 컨디션이 상당히 좋잖아요.
그렇죠. 이 목포에서 이 장면 일단 보고 가시죠.
가운데입니다. 안쪽으로 연결됐습니다.
열렸어요. 성정윤!
오른발 골! 들어갑니다. 경기 시작하자마자 선제골을 가져가 있는 대전 코레일.
아, 성정윤 저희가 지금 얘기를 꺼내자마자 득점을 터뜨렸는데 성정윤 요즘 활약 정말 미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성정윤이 리그 5번째 득점을 터뜨리면서 지난 경기에 이어서 이 골 행진을 이어가게 되겠고요. 성정윤이 일단 지금도 상당히 좋은 위치에서 침투를 가져갔고 그리고 침착하게 키퍼를 벗겨내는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리그 5번째 골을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경기 시작하자마자 벼락같이 터진 선제골인데 아, 이 패스가 정말 좋았네요.
예. 네, 박찬빈의 패스로 보이고 키퍼가 나온 것을 보고 약간 당황할 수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 박찬빈이 이 성정윤이 뒷공간 보고 뛰는 것을 보고 잘 내줬고요.
네.
지금 춘천 수비진들도 성정윤을 약간 놓쳤어요.
네.
성정윤은 페널티리 안쪽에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선수인데 약간의 놓침이 있었고 성정윤이 이 기회를 정말 one shot one kill. 성정윤이.